아, 이 말 그대로 정말 불편한 진실인데요.
네, 뭐 안 섭취할 수는 없으니까 잘 알고 섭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좀 다른 얘기인데요. 오늘 오전 지하철 4호선이 탈선하면서 지하철 운행이 약 5시간 정도 중단됐었죠. 이 사고로 정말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으셨을 텐데요.
네, 그만큼 지하철은 이제 우리의 삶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항상 시민의 발이 돼주는 지하철. 그 최초의 시작은 언제였을까요? 오늘 프롬에서 만나봅니다.
하루에도 수백만 명이 이용하는 지하철. 지난 한 해만 해도 중국은 약 32억 명, 뉴욕은 16억 명, 우리나라는 무려 25억 명이 이용했다고 하니 지하철은 현대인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지하철이 우리들 삶 속에 존재했던 것은 아닙니다. 170여 년 전만 해도 지하로 다닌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중세시대에 이미 대도시로 발달한 런던은 도로는 좁은 데다 급증하는 교통량 때문에 그야말로 교통지옥이었습니다. 런던시의 변호사였던 찰스 피어슨은 이러한 교통혼잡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다 문득 정원에서 땅을 파고 들어가는 두더지를 보게 되는데요. 그리고 생각해낸 것이 바로 땅속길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지하철도의 가능성을 확신한 그는 1845년 의회에 지하철 건설을 건의하는데요. 산 사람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미친 짓이라며 그는 의원들로부터 오히려 조롱을 받게 됩니다. 그의 주장은 이후 10년 가까이나 무시당했지만 그의 끈질긴 설득으로 1855년 런던 시의회는 마침내 지하철도 메트로폴리탄의 건설을 승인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찰스 피어슨이 죽은 지 고작 4개월 후인 1863년 1월에야 세계 최초의 지하철이 탄생하게 됩니다. 당시 개통된 지하철은 증기기관차였기 때문에 승객들은 석탄 냄새로 불편을 겪었고 지하철을 한 번 타고 나면 온몸이 새까맣게 변하기도 했지만 하루에 2만 6천여 명이 이용할 정도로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역사는 짧지만 한 세기 넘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서 지하철에 얽힌 사연도 각양각색인데요. 스웨덴 스톡홀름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긴 미술관으로 불립니다. 문화와 예술이 범죄와 사고를 줄일 수 있다고 믿는 스웨덴 정부가 Art in the Metro 프로젝트를 시작한 건데요. 현재 100여 개의 지하철역 중 90개가 넘는 곳에 고대와 현대의 예술작품들이 설치돼 있어 전시장의 역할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공호가 된 지하철도 있습니다. 냉전 시기 러시아는 적의 공격과 핵전쟁을 대비하기 위해 대부분의 지하철을 50에서 70m 깊이에 건설했고 모스크바 지하철은 실제로 제2차 세계대전 동안 독일군의 공습을 피하기 위한 대피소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90년대 지하철 이용 인구가 급증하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지하철에 타도록 밀어넣는 푸시맨이라는 신종 직업이 탄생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승객들의 무리한 승차를 통제하는 커트맨이 활동하고 있죠. 170여 년 전 암울하고 어두운 곳으로 치부되던 지하세계는 이제 사람들과 함께 일상을 시작하고 끝맺는 주요 공간이 됐는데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지하철의 변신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